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온라인 쇼핑을 통해 중국에서 만든 스마트폰을 사고 인도의 향신료로 요리를 하며 터키산 카펫을 깔고 생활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글로벌 무역의 시초가 무려 2000년 전에 시작됐다는 사실을 알고 계실까요? 오늘은 동양과 서양을 이어준 역사상 가장 중요했던 무역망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기원전 2세기경 중국 한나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한 무제는 제국을 더욱 확장시키려는 큰 야망을 품고 있었지만 북쪽과 서쪽 경계선에서 계속 문제를 일으키는 흉노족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었죠. 흉노족은 단순한 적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뛰어난 기마술과 전투기술을 바탕으로 한나라의 국경을 지속적으로 위협했고 때로는 깊숙한 내륙까지 침입해 큰 피해를 주곤 했습니다. 한 무제는 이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고민했지만 정면 충돌만으로는 해결이 쉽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흉노족의 뛰어난 기마 전술 앞에서 한나라의 전통적인 전투 방식은 한계를 보였거든요. 기원전 138년 한 무제는 획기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서쪽에 살고 있던 월지족과 동맹을 맺거나 최소한 지원을 받기 위해 사신을 파견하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이때 선택받은 인물이 바로 장건이었죠. 장건은 용기와 지혜를 겸비한 인물로 알려져 있었고 위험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적임자로 여겨졌습니다. 장건의 첫 번째 여행은 예상보다 훨씬 험난했습니다. 도중에 흉노족에게 붙잡혀 10년 넘게 억류되는 고초를 겪어야 했죠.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끝내 탈출해 원래 목적지인 월지족에게 도달했습니다. 월지족과의 만남에서 장건은 비록 군사적 동맹은 성사시키지 못했지만 그보다 훨씬 더 귀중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서역 지역의 놀라운 문명과 풍부한 자원들이었죠. 장건이 중앙아시아 지역을 여행하면서 그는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가 여행 중에 만났던 다양한 민족들과 문화는 정말 충격적이었고 특히 대원족의 말들을 보았을 때 그의 감탄은 극에 달했죠. 중국에서 기원전 11세기 상나라 시절부터 기병과 전차를 전쟁에 활용해왔지만 대원의 말들은 차원이 달랐습니다. 크기도 훨씬 크고 힘도 강했으며 속도까지 빨랐던 것이죠. 이 말들은 단순히 크기만 큰 것이 아니었습니다. 체력과 지구력이 뛰어나서 장거리 행군에도 지치지 않았고 추위나 더위 같은 극한 날씨에도 잘 견뎠습니다. 무엇보다 기동력이 탁월해서 전투에서 결정적인 우위를 제공할 수 있었죠. 장건은 이 놀라운 발견을 한 무제에게 보고했고 무제는 즉시 서역의 말들을 구매하기로 결정합니다. 놀랍게도 이 새로운 말들의 도움으로 한나라는 그토록 골칫거리였던 흉노족의 위협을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나라의 기병대가 서역의 말들로 무장하자 전투의 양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전에는 흉노족의 기마술에 밀려 수세에 몰렸던 한나라 군대가 이제는 오히려 우위를 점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장건의 서역 탐험이 이렇게 큰 성과를 거두자 무제는 더 큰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군사적 목적뿐만 아니라 경제적, 문화적 교류의 가능성까지 보게 된 것입니다. 기원전 130년 한 무제는 역사의 길이 남을 결정을 내립니다. 바로 비단길이라고 불리는 거대한 무역망을 공식적으로 개통한 것입니다. 이 무역로는 중국 한나라에서 시작해서 유럽 끝까지 이어지는 약 4,000마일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였죠. 동양과 서양이 드디어 하나로 연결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대규모 무역로를 건설하고 운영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험난한 지형을 통과해야 했고 다양한 민족들과의 관계도 조율해야 했죠. 그런데 사실 국제적인 무역로를 만든 건 한나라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이보다 약 300년 앞서 페르시아 제국의 다리우스 1세가 이미 놀라운 도로망을 구축해놨거든요. 왕의 길이라고 불린 이 도로는 현재의 이란 지역인 수사에서 시작해서 서쪽으로 약 3200km 떨어진 터키 지역의 사르디스까지 뻗어 있었습니다. 페르시아의 왕의 길은 단순한 도로가 아니었습니다. 일정한 간격으로 역참이 설치되어 있어서 말을 교체할 수 있었고 숙박시설과 식량 공급처도 마련되어 있었죠. 페르시아인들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주요 경로에서 갈라져 나가는 작은 길들을 통해 인도 아대륙과 북아프리카 일부까지도 연결했죠. 헤로도투스가 기록으로 남긴 이 길의 전령 시스템은 나중에 미국 우편 서비스의 모토가 될 정도로 인상적이었습니다. 눈이나 비, 더위나 추위, 그 어떤 것도 전령들의 발걸음을 멈출 수 없다는 유명한 구절이 바로 여기서 나온 것이죠. 하지만 비단길이 개통되면서 상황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메신저든 상인이든 탐험가든 모든 사람들에게 비단길은 최고의 선택이 되었거든요. 이 길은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됐지만 가장 중요한 역할은 역시 상업적 거래였습니다. 흥미롭게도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실크로드라는 용어는 19세기 후반 독일의 지리학자 페르디난드 폰 리히트호펜이 만들어낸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 길을 통해 비단 무역이 엄청나게 활발했던 것만은 분명하죠. 오랫동안 비단은 오직 중국에서만 생산할 수 있는 특별한 상품이었습니다. 중국인들이 누에고치에서 비단을 뽑아내는 방법을 발견했고 이 비밀을 전 세계에 철저히 숨겼기 때문이었죠. 비단 제조 기술은 중국에서 국가 기밀로 분류되었습니다. 이 기술을 외부에 누설하는 것은 사형에 해당하는 중죄였고 누에나 누에고치를 국경 밖으로 반출하는 것도 엄격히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비단길이 생겨나면서 이 놀라운 소재는 유럽까지 가는 길목 곳곳에서 판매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서쪽의 로마인들은 이 중국산 상품에 완전히 매료되어 버렸죠. 로마 귀족들 사이에서 비단은 최고의 사치품으로 여겨졌습니다. 비단으로 만든 옷을 입는 것은 부와 지위의 상징이었고 상류층 여성들은 비단 드레스를 입기 위해서라면 어떤 대가도 지불할 준비가 되어 있었죠. 로마인들의 비단에 대한 이런 열광적인 반응은 비단길이 단순히 물건을 옮기는 통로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였습니다. 실제로 이 길을 통해서는 상품뿐만 아니라 문화와 새로운 사상들도 함께 전파되었거든요. 로마와 비단의 관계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제국 내에서 비단에 대한 수요가 너무 높아지다 보니 결국 로마는 무역에서 계속 적자를 보게 되었고, 이는 황제들에게 큰 고민거리가 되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비단 수입으로 인한 금 유출은 심각한 수준에 달했습니다. 일부 역사학자들은 로마 제국의 경제적 쇠퇴 원인 중 하나로 이런 무역 불균형을 지적하기도 하죠. 서로마 제국이 476년에 멸망할 때까지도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동로마 제국, 즉 비잔티움 제국이 이 상황을 이어받게 되면서 드디어 해결책을 찾아냅니다. 이 매혹적인 소재의 비밀을 알아낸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정말 대담한 작전을 펼친 것이죠. 황제는 두 명의 수도사를 중국에 잠입시켜 누에를 훔쳐오도록 했습니다. 이 두 수도사는 목숨을 걸고 위험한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그들은 대나무 지팡이 속에 누에알을 숨겨서 중국에서 빼내는 데 성공했고, 이를 통해 비잔티움 제국은 자체적인 비단 생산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비잔티움에서 자체적인 비단 생산을 시작하기 위해서였죠. 이 위험천만한 임무는 성공적으로 완수되었고, 동로마 제국은 마침내 고가의 비단으로 인한 무역 불균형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비단 제조의 독점권을 잃은 후에도 중국산 비단은 여전히 최고 품질로 인정받았습니다. 중국의 오랜 경험과 전통 기술은 쉽게 따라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비단만이 비단길에서 거래된 유일한 상품은 아니었습니다. 동서양 사이에는 차, 염료, 향신료, 도자기, 종이, 화약, 의약품 등 다양한 물건들이 오갔죠. 이 중에서도 종이와 화약은 당시 유럽 세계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화약은 전쟁의 양상을 완전히 바꿔놓았고, 종이는 글을 쓰는 주된 재료가 되었거든요. 중국에서 발명된 종이 제조 기술은 유럽의 문명 발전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전에 양피지나 파피루스에 의존하던 유럽인들에게 저렴하고 품질 좋은 종이의 등장은 지식 보급의 혁명을 가져왔죠. 화약의 전례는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중국에서 폭죽이나 신호용으로 사용되던 화약이 서양에 전해지면서 대포와 총포의 개발로 이어졌고, 이는 중세 유럽의 성곽 중심 군사 체제를 근본적으로 흔들어 놓았습니다. 동양의 무역이 서양 문화와 세계를 변화시켰다면 서양 역시 동양에 똑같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서양 상인들은 유리 제품, 직물, 동물의 모피, 과일이나 꿀 같은 특정 식품류, 살아있는 동물들을 판매했죠. 또한 양탄자와 담요, 갑옷, 말타기에 필요한 용품들도 인기 있는 교역품이었습니다. 특히 서양의 유리 제조 기술은 동양 사람들에게 큰 경이로움을 자아냈고, 유리 제품은 최고급 사치품으로 여겨졌습니다. 이런 물품 교환만 봐도 무역로를 따라 새로운 사고방식과 생활 방식이 전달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상인들과 여행자들을 통해 종교와 사상까지 퍼져나갔으니 그 영향력은 정말 엄청났을 것입니다. 불교가 인도에서 중국으로, 다시 한반도와 일본으로 전파된 과정도 비단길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또한 기독교, 이슬람교, 조로아스터교 등 다양한 종교들이 이 길을 따라 확산되었죠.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대부분의 상인이나 사신들이 비단길 전체를 다 여행하지는 않았다는 점입니다. 실제로는 특정 구간만 이동해서 다른 상인에게 물건을 팔거나 교환하고, 그 상인이 다시 다음 구간으로 가서 같은 일을 반복했죠. 이렇게 해서 중개업자들의 거대한 시스템이 만들어졌고 새로운 사업 기회들도 생겨났습니다. 각 지역마다 전문적인 중개상들이 등장했고 이들은 언어와 문화의 차이를 극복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곧 길을 따라 여관들과 대상들을 위한 휴식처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시설들은 단순한 숙박업소를 넘어서 정보 교환의 중심지 역할도 했죠. 물론 덜 합법적인 쪽에서는 도적들도 자주 나타났습니다. 귀중한 상품을 운반하는 상인들은 항상 습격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었고 이 때문에 무장한 경비병들을 고용하는 일이 흔했습니다. 그런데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 완전히 횡단한 사람이 한 명 있었는데 이 사람이 나중에 자신의 여행기를 써서 이 길을 더욱 유명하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마르코 폴로였죠. 1275년 마르코 폴로는 불과 17세의 나이에 아버지 니콜로와 삼촌 마페오와 함께 3년간의 여행을 시작해 비단길을 완전히 횡단했습니다. 이들이 떠난 여행은 단순한 모험이 아니었습니다. 이전에 이미 한번 동양을 다녀온 니콜로와 마페오는 쿠빌라이 칸으로부터 서양의 학자들과 성직자들을 데려오라는 요청을 받았었거든요. 마침내 쿠빌라이 칸의 중국 궁전에 도착한 그들은 그 후로도 수년간 아시아에 머물렀습니다. 젊은 마르코 폴로는 이 시간 동안 한 번도 본 적 없는 곳들을 여행하며 상상도 못했던 사람들과 문화를 만났습니다. 마르코 폴로는 쿠빌라이 칸의 신임을 받아 몽골 제국의 관리로 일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특별한 지위 덕분에 그는 일반적인 상인이나 여행자들이 갈 수 없는 곳까지 가볼 수 있었죠. 그는 중국의 발달된 문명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종이 화폐의 사용, 석탄의 활용, 우편 시스템, 화약과 나침반 등 당시 유럽에는 없던 놀라운 기술들을 목격했거든요. 1295년 베니스로 돌아온 마르코 폴로는 아시아에서 얻은 모든 지식과 경험을 마르코 폴로의 여행기라는 책으로 유럽 세계와 공유했습니다. 이 책은 유럽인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동양에 그런 발달된 문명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믿기 어려워하는 사람들도 많았지만 동시에 동양에 대한 호기심과 동경심을 불러일으키는 계기가 되었죠. 언어, 문화, 종교, 새로운 발견들이 모두 비단길을 따라 공유되면서 이 고대 무역 네트워크는 역사에서 매우 소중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좋은 것만 전파된 건 아니었습니다. 질병도 이 경로를 따라 퍼졌거든요. 많은 역사학자들은 14세기에 파괴적인 피해를 준 흑사병이 비단길을 통해 확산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흑사병은 중앙아시아에서 시작되어 무역로를 따라 서쪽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상인들과 여행자들이 병원균을 옮기는 매개체 역할을 했고 인구 밀집 지역인 무역 도시들에서 급속히 확산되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단길은 약 100년 더 지속되었습니다. 하지만 1453년 오스만 제국이 콘스탄티노플을 정복하고 비잔티움 제국을 멸망시킨 후 서양과의 무역을 거의 완전히 차단하면서 비단길은 막을 내리게 됩니다. 오스만 제국은 동서무역에 높은 관세를 부과했고 때로는 기독교도 상인들의 통행을 아예 금지하기도 했습니다. 이 상황을 해결하려던 많은 유럽인들은 대신 바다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죠. 육로의 봉쇄를 우회할 방법을 찾으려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항해 시대의 시작이었습니다. 곧 유럽인들은 아프리카를 돌아가는 항로를 개척했고 뜻하지 않게 신대륙까지 발견하게 되었죠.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 것도 사실은 인도와 중국에 가는 새로운 항로를 찾으려는 시도였습니다. 바스코 다 가마의 인도 항로 개척도 마찬가지였고요. 오늘날 우리가 아는 많은 국가들의 모습이 형성된 것도 이런 맥락에서였습니다. 여러 면에서 보면 이런 역사적인 순간들을 만들어낸 것이 바로 비단길 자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유럽인들이 더 많은 탐험과 세계 무역에 대한 열망을 갖게 된 것도 이 놀라운 무역망이 보여준 가능성 덕분이었거든요. 오스만 제국의 개입에 대응해서 그들을 바다로 이끈 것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처럼 비단길은 다양한 방식으로 세계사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당연히 국제무역과 상업의 중심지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이런 경로들은 탐험가들에게 새로운 여정을 열어주었고 동서양의 사신들이 더 쉽게 이동할 수 있게 해주었죠. 현대의 글로벌 경제 시스템도 사실 비단길에서 그 뿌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국제 분업과 특화, 중개무역의 개념, 문화 간 교류의 중요성 등 많은 원리들이 이미 2000년 전에 시작되었던 것이죠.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문화, 언어, 종교, 사상, 기술 발전이 공유되고 교환되었습니다. 물론 안타깝게도 질병까지도 함께 전파되었지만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단길이 인류 역사에 미친 긍정적인 영향은 정말 측정하기 어려울 정도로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고대의 무역망이 만들어낸 연결고리는 오늘날까지도 우리 삶에 깊이 스며들어 있거든요.